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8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부터 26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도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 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하나 믿음이 있습니다. 진짜 복 중에 복은 하나님 만나는 것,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것. 이 교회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삶의 참된 능력을 경험해요. 돈이 있으면 행복하겠지. 목마름을 채울 수 없는 것처럼 아무리 돈이 들어가도 만족하질 않아요. 행복하질 않아요. 건강하면 건강도 영원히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우리 삶을 바꿔주고 참된 복을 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제가 갖는 한 가지 소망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지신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필요로 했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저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제 문제 가운데 해결해 주세요. 제 문제 가운데 저를 만나 주시고 해결해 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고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예요. 질병이 있으십니까? 그 질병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뜻이 있고요. 그 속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치유를 경험하면서, 야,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구나 만나고 경험하는 것. 고난이 없으면 도저히 경험할 수 없는 그것을 고난을 통해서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갈급함이 있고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목마름은 다른 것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 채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세 사람, 그리고 세 가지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성경에 여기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회당장입니다. 18절에 보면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시점에 유대인들과 척을 지고 있는 불편한 관계에 있는 시점입니다. 유대인 관원이 예수님께 나와 기도를 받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회당장이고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 높은 위치에 있어서 회당에서 예배를 주관하고 누가 어떤 순서를 맡는가를 결정하는 굉장히 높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문제가 답답하고 힘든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 문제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깨닫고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 예수님, 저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듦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어려움과 힘듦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참 사람들에게 놀라운 것은 모든 게 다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힘드신 부분도 있겠지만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참 행복한 분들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은. 아멘. 물질로 행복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누가 계신가? 예수님이 채워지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샘솟으면 기쁨이 충만해지고 행복해진 거예요. 오늘 회당장이 고백하는 문제가 뭡니까? 내 딸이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 앞에 놓여있는 그 인생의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 가운데 낙심하고 좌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살 수 있다는 것, 내가 치료받을 수 있다는 것, 예수님 만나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회당장은 다른 어떤 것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 내가 나을 수 있는데, 우리 딸이 고침받을 수 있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 이런 담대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구원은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고쳐주실 수 있다. 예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치료하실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담대히 나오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두 번째 끼어드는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혈루병, 그것과 유대사회에서 경험하는 혈루병은 조금 더 다르게 다가올 겁니다.
여성이 경험하는 계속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이 혈루병입니다. 그 혈루병으로 말미암아 육체적으로는 빈혈이 오고 노화가 빨리 오는 병입니다. 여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은 부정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공동체에서 따로 떨어져 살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 여인이 이 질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을 거고요. 치료하려고 돈과 시간 모든 것을 투자했을 겁니다. 그런데 되어지질 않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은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예수님이 이 모든 문제를 고치실 수 있다. 그 소문만 듣고 이 여인은 작은 희망을 갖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행렬 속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으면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돼요. 내 안에 있는 답답한 문제들, 내 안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 그 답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면 해결되고 예수님이 오시면 치유해 주신다는 것. 이 여인은 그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얼마나 바쁘세요? 이 관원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니, 죽었사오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표현하는 것은 거의 다 죽음을 앞두고 있다는 것. 지금 생명이 경각에 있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게 절박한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이 등장을 한 겁니다. 이때 예수님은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치료해 줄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여인은 12년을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라 하루 정도 더 앓는다고 해서 죽는 문제는 아닙니다. 네, 예수님께서 왜 이 여인을 만나주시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여인을 치료하시고 위로하신 목적이 뭘까? 이 여인은 오늘 용기를 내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든 그 한 사람은 너무 소중한 거고요. 그 사람이 예수님께 나오려고 용기를 낸 그 순간을 예수님은 깨닫고 아시고 그를 만나 주셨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을 너무 잘 아시고 여러분의 그 마음을 아시고 그분의 상처까지도 다 싸매 주시고 온전히 치유해 주시는 분. 오늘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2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안심하라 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딸아 자신감을 가져라, 힘을 내라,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이 여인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질병으로부터는 고침받았지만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의 상처, 영혼의 상처는 치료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딸아 자신감을 가져라, 안심하라 이렇게 위로해 주시면서 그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그에게 구원에 대한 확신을 넣어주셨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그 행렬 가운데 길을 멈추시고 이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이 여인을 만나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온전한 구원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나를 바라보실까? 내가 너무 작아 나에게 관심을 가지실까? 우리 예수님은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세요. 내가 이렇게 교회 자주 안 나가는데 나에게 관심을 가지실까? 내가 믿음이 너무 없어 나를 바라보실까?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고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어느 분이 어느 분과 길에서 만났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 성도님이 저희 교회에 딱 한 번 나오셨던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은 나를 기억할까?
근데 저는 그분을 알고 그분에게 가서 인사를 하니까 그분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 많은 사람 속에 내가 파묻혀 있었는데 어떻게 나를 아시냐고. 여러분, 목사도 한 분 한 분의 얼굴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시겠어요? 기억하시고 반갑게 만지시고 또 그를 치료하시고 새 힘 넣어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시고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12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은 온전히 구원하셨지만 지체하심으로 말미암아 관원의 딸, 회당장의 딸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에게 경험 안 되는 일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고난이 계속 오는 거예요. 어려움이 계속 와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라고 하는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 고난 때문에 낙심하는 게 아니라 왜 나만 이런 고난을 계속 경험해야 됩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주님을 만나는 것 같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고 행복한 것 같고 기쁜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 한 분에게 맞는 그 길로 인도하고 계세요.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내 인생을 가장 좋고 선하고 온전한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깜깜한 밤이 되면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엄마가 뭔 힘이 있었을까? 엄마 힘이 없는데 엄마 손만 잡으면 그렇게 든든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만 붙잡으면 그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오늘 이 소녀가 경험하고 있는 것, 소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에요. 죽으면 끝나는 거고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 죽음을 통해서 너희 죽음이 끝인 것 같지 이 죽음이 끝이 아니야.
나를 믿으면 이 소녀가 죽었던 것처럼 다시 살아날 수 있어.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사건을 준비하시고 경험하게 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었던 자를 다 살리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우리에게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나사로를 살려주셨고 오늘 이 죽었던 소녀를 살려주신 목적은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 땅을 아무리 건강관리 잘하고 영양제 먹고 정말 최대한 노력해도 우리는 100년이라는 시간, 그 시간 이상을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곳인가 가야 돼요. 수많은 장례식을 경험하면서 야, 죽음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그렇지 않느냐, 인생의 모든 것과 상관없이 사람은 한 번의 죽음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게 뭐예요? 내 안에 있으면 죽어도 다시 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부활 신앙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삶을 온전히 바꿔요. 오늘 예수님을 만난 세 사람이 자신의 인생이 바뀌고 변화되었던 것처럼 회당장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인생의 문제를 예수님 앞에 내어놓고 응답받았던 것처럼 열두의 혈루병을 앓았던 그 여인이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이 소녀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고 경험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최고의 감사고 기쁨이라는 것. 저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이 잘 되고 싶었어요. 도깨비 방망이처럼 예수님이 내 인생에 오시면 나는 부자도 되고 건강해지고 삶이 달라지는 줄 알았어요. 어느 시점이 지난 다음에 내가 예수님을 위해 살고 싶다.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삶에 참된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 것. 왠지 좋아, 항상 좋아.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만났던 예수님이 또 여러분을 만났던 그 예수님이 우리 가족들, 우리 친척들이 만나는 그 예수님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신 게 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성육신하시고 죽으셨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동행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 믿음은 여러분이 한 발자국씩 내디딜 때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요. 처음부터 하나님이 온전히 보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처음에 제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깜깜한 안개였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믿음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어느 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분은 진심이었어요. 목사님, 목사님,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그분은 진짜 심각하게 저한테 진짜 예수님 살아계세요? 그분은 진짜예요. 이게 왜 자기는 처음 교회 나왔는데 다 진짜 예수님은 계신다고 그러는데 자기는 도저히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아, 목사님 진짜 저한테만 얘기해 주세요. 거짓말 아니에요? 다 없다고 하는데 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말씀 드렸어요. 처음에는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것도 아깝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는 것도 아깝고 예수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경험되는 게 뭡니까? 내가 쓰러져 보면, 내가 넘어져 보면 내 삶 속에서 손잡아 일으켜 주시는 분, 위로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 정말 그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서 야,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목회를 나 혼자 열심히 해온다고 해왔는데 돌아보니까 나온 게 아닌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나 혼자 산 게 아니라 주님이 은혜 주시고 돌봐주셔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도 만날 수 있도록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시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어요? 철학에서 신존재 증명이니 아무리 해도 그게 와닿아요. 저는 그게 와닿지를 않더라고요. 철학적으로 아무리 논리적으로 증명을 해도 와닿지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맞아, 하나님은 계셔. 내가 쓰러져 있을 때 누군가 내 위에 담요를 덮어주시고 내가 힘들 때 나를 안아주고 나를 일으켜주시는 그 주님을 발견하면 그때그때 힘을 얻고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것. 오늘 추수감사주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